예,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내비의 영업사입니다. 예, 모랄레스, 이 새끼가 어떤 새끼냐? 예, 볼리비아 대통령, 예, 좌파의 또 이게 위선자죠. 예, 십사 년 만에 불명예 퇴진 중남미 좌파 지도자들 떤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새끼 십사 년 만에 경제 박살내고 막 십창 내고 하니까 이 새끼가 십사 년 만에 망했잖아. 그러니까 요 새끼랑 또 삼각동맹 맺는 새끼들 있잖아. 어, 동맹 맺는 새끼 어떤 새끼냐? 이 보면은 이제 보세요. 중남미 좌파 지도자들이 일제히 시위대를 규, 규탄했다. 이 새끼를 규탄한 게 아니라 시위대를 규탄했답니다. 그 중에 한 놈이 마두로, 예? 그 다음에 예, 미국의 음모의 동지 모랄레스가 희생되었다. 모랄레스 이 새끼고요. 그 다음에 음, 쿠데타를 어, 규탄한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브라질 대통령, 음? 룰라, 예, 비밀은 없어. 예, 룰라, 예, 룰라. 그 다음에 마두로. 그 다음에 누구냐? 모랄레스. 이게 그거 아니에요. 이게 복지 좌파의 삼각동맹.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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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생긴 거 봐봐, 생긴 거. 누구랑 똑같죠? 어? 우리나라의 문재인이랑 똑같죠? 생겨먹은 것도. 응? 뭐 생긴 걸로 뭐라 하면 안 되는데, 어? 우리나라는 지금 삼 년 만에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어? 아마 우리나라는, 아마 이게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음, 광화문을 보는 거 같아요. 광화문을. 예. 음. 이런 날이, 예, 오지 않게 빨리, 어, 경제를 원점으로 살려놓, 살려놓길 바랍니다. 예. 딱 한 가지야. 뭐냐, 내병이 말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보수가 정권을 잡아도, 응? 포퓰리즘, 응? 퍼주기, 무상, 무상 개나 소나 무상, 무상복지 이거 없애버리고, 응? 가난한 자에게만 주는 거야. 그래야지 개나 소나 복지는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오십이 시간, 내가 꾸준히 얘기했죠. 오십이 시간, 어? 근무, 어, 근무 시간 일주, 주 오십이 시간 이거 없애버리고, 응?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느냐, 저기 시급 인상. 이거는 뭐 어떻게 내릴 수가 없겠다. 어? 내리면 더 좋고, 어, 요, 요거 내려줘야 돼. 그렇지 않는 이상 그 어떤, 어? 박정희를 앉혀, 다시 박정희하고 전두환을 앉혀놓는다고 해도, 예, 달라질 게 없어요. 이거를 해결해야 돼. 이거를. 이거를 해결해야 됩니다. 예? 더 웃긴 거는 민노총, 민노총도 그러잖아. 어? 경제 안 좋다고. 응? 근데 이 양반들도 말이 안 되는 게 오십이 시간만 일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시급은 일만 원 달라고 그러고, 이걸 누가 이거, 이, 이 공약 누가 했어? 심상정이야, 심상정이. 어떤 골빈 새끼들은 또 정의당 좋대. 응?
여러분, 시급 인상 오십이 시간 이거는 문재인가 한 게 아니라 정의당 심상정이가 한 거야. 이거는 옛날에 막 프래카드 막 붙여놓고 막 했잖아. 노란색으로 프래카드 붙여놓고 노란색 하면 또 세월호 또 오르잖아. 그러니까 막, 아, 막 세월호 그 생각하면서 노란 노란 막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심상정이나 문재인 이런 이한 뭐 누구야 또 어? 뭐 저기 박원순 이런 사람들은 이재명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 호주머니 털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복지 외치면서 자기네 월급 챙겨가는 사람들이라고. 이 사람들은 복지 복지 외치면 여러분을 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하는 사람들이라니까. 응? 세상은 공정해야 되고 평등하면 안 돼요. 공정해야 되고, 예? 살얼음판 같아야 되고 세상은 냉혹해야 돼요. 일 등과 백 등을 구분짓고, 응? 어떻게 일 등과 백 등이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응? 그건 공산주의 나라죠. 응? 봅시다. 얘 보면은, 응, 얘 봐요. 이십 일 치른 대통령 선거 개표 조작 의혹을 비난한 시위가 삼 주째 계속되면서 어, 시위 격화로 세 명이 죽었습니다. 응. 그리고 이제 보면은 뭐, 응? 응. 베네수엘라에서는 마두로 대통령이 의혹을 받으며 후안 과이도, 예, 야당 지도자가 미국 등의 국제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어? 룰라는 문재, 뭐 이제, 어? 이런 뭐 마두로는 문재인, 그다음에 롤리, 볼리, 볼리비아 대통령 에보, 에보 모랄, 모랄레스, 얘는 박원순, 음, 얘는 이재명. 삼각 동맹을 맺고 있잖아. 응? 이렇게, 이렇게 끝났잖아. 우리나라는 지금 삼 년 만에 경제 위기가 왔어. 응? 장사가 안 되면 경제 위기가 온 거지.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빨리 보수로 바뀔 거야 아마. 응? 일 번, 이 번 싫다고 삼, 사, 오 번 찍지 말고 일 번, 이 번 중에서 보수를 찍어. 응? 자유한국당으로 어, 어, 갈아타는 거야. 그럼 돼. 응? 알았지? 일 번, 이 번 중에서 보수를 찍으라고. 만약에 일 번, 이 번이 좌파다. 그럼 삼, 사, 오 번에서 골라야겠지. 그치? 어? 일 번, 이 번에서 보수를 찍으면 되는 건데, 만약에 일 번, 이 번이 다 더 좌파가 나왔다 그러면 삼, 사, 오 번에서 하는 거야. 어? 그게 띨빠하게 정의당이나, 어? 어, 정의당이 통진당 아니야. 통진당 아니야. 그리고 민주당. 응? 민주당 정의당 뽑지 말고 내 말대로 자유한국당 뽑아. 어? 당신 인생이 바뀌어. 알았어? 물론 노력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 망할 수밖에 없지만 노력하는 자에게는 기회를 주는 게 자유, 자유한국당이. 알았어? 응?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이천육 년 좌파의 기수로 대통령이 된 모랄레스는 초기엔 빈곤 퇴치 정책으로 인기가 높았다. 하지만 사선 개헌과 언론 사법 장악 등 문재인이가 하는 짓을 똑같이 하는군요. 지금은 독재자로 불명 퇴진하게 되었다. 음. 지금 봐봐, 지금 경제가 너무 망했어. 지금 오늘부터 나오는 가게라서 종 놀고 있어. 지금 장사가 안 돼. 이게 왜 박근혜 이명박 때문이냐고, 또라이 새끼들아. 어? 투표를 잘해야지. 내 아시는 분 호남 분인데 그분도 그래. 지금 장사 안 돼 죽겠대. 응, 문재인 나쁘대. 힘들어 죽겠대. 빨리 끄집어 내린다고 지 입으로 그러더라고. 전라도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 얘기하더라고. 설라, 어, 전라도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자기 말로. 어? 처음에 내가 홍준표 뽑으자니까 나보고 또라이라고, 나보고 나보고 미쳤대. 어. 그런데 자신이 자신이 망가지니까 이제는 홍준표가 옳았다고 얘기를 하더라니까. 어? 꼭 홍준표가 안 나오면은 또 뭐 저기 또 자유한국당 뽑아주면 되고. 응. 홍준표가 나는 뭐 공약이 좋다. 어. 공약만 바라보고 하자. 응? 또, 또 얼빠하게 또 저기 다음에 또 좌파 중에서 또 민주당 거 문재인을 깐다고 또, 또 뽑아주지 말고 멍청하게 또 그렇게 또 하는, 또 이렇게 또 변화무쌍한 또 어? 좌빨 뽑지 말고 정신 차려 새끼들아. 큰일 났다 지금. 어?